최근 캄보디아에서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 열아홉 명이 일본으로 송환되었습니다. 지난 십이일 송환 이후 캄보디아에서의 범죄 조직과 알바생들의 실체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필리핀이나 캄보디아 등 해외에서 일본인 범죄 조직이 활개를 치면서 일본 내에서 원격 범죄 지시 사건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많은 나라에서 일본인 범죄 조직이 활동을 하면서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보이스피싱 조직의 일본인 남녀 서른다섯 명이 중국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태국에서 열다섯 명이 범죄 조직으로 적발되었습니다. 최근 필리핀에서는 일본인 범죄 조직원들이 교도소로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와중에 캄보디아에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이 얼떨결에 체포되어서 일본으로 송환되었습니다. 총책인 오카모토 다이우는 원래 일본 국내에서 특수사기 범죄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자 이천이십일 년 캄보디아로 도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리조트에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을 만들고 조직원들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일본 내 젊은이들을 유혹해서 캄보디아로 불러서 감금하고 행정 업무 등을 시켰습니다. 최근 캄보디아와 필리핀에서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했다가 체포된 일본 젊은이들의 합류 경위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내에서 리조트 아르바이트가 인기가 있는데 대부분 해외 리조트에서 편하게 일하고 매일 파티와 휴가를 즐길 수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원래 일본에서 사용되는 리조트 바이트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리조트 호텔, 여관 등에서 숙식을 제공받으며 아르바이트를 하는 일입니다. 한국 젊은이들이 일본의 리조트 바이트를 워킹홀리데이 개념으로 많이 가기도 합니다. 이런 개념의 리조트 아르바이트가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조직원을 모집하는 일에 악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여행을 할 여유가 없는 일본 젊은이들이 대거 해외 리조트 아르바이트생 모집에 몰려들면서 도착하자마자 감금이라는 사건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최근 필리핀에서 체포된 이십 대 일본인은 리조트 파트타임과 월 백만 엔 천만 원 무조건 보장이라는 말을 믿었다고 진술했습니다. 대부분 아르바이트의 실체가 보이스피싱 범죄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여권을 압수당한 상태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를 모두 알고 있어서 사라지면 반드시 찾아낸다라고 협박해서 탈출할 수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리조트 안에서 하루 종일 대상자를 선별하고 정리하는 업무, 피해자별 맞춤 사기 원고 작성, 관련 문서를 정리하는 일에 종사하게 됩니다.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컴퓨터로 새로운 범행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결산해서 다시 수정하는 작업에 바쁜 시간을 보냅니다. 특히 지난해부터는 캄보디아의 일본의 젊은 남녀들이 갑자기 많이 몰려오면서 범죄 조직에 의한 납치까지 발생했습니다. 공짜로 해외여행을 왔다가 바로 여권을 빼앗기고 감금되어 버린 것입니다. 조폭들은 온몸에 문신을 하고 있어서 항상 웃통을 벗고 다니면서 위협적인 분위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십구 세 남성으로 알려진 이십오 세 조직원과 총책인 오카모토의 온몸에는 문신이 그려져 있어서 상당히 공포스러웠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캄보디아에는 문신 있는 야쿠자가 있다, 여행도 조심해야 한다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일본 조직들의 움직임이 심각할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캄보디아 주재 일본 대사관도 지난해 웹사이트에 경고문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불법 행위에 연루되면 해결하기가 쉽지 않다. 캄보디아에서 좋은 조건의 단기 일자리가 있다는 것에 속지 말아라. 캄보디아에 도착하면 바로 여권과 휴대폰을 빼앗기게 된다. 행선지도 알려주지 않은 채 바로 감금된다. 그 후 감금된 시설에서 보이스피싱에 사용되는 문장 정리와 범죄 행위를 강요당하게 된다. 일절 외출이나 외부와의 접촉이 제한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캄보디아는 일본 범죄 조직의 천국이 되어버렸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오카모토가 경치 좋은 리조트에서 먹고 마시고 놀면서 아주 편하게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라는 소문이 났기 때문입니다. 일본뿐 아니라 태국, 베트남, 필리핀의 자리를 잡았던 야쿠자 조직들이 대거 캄보디아로 몰려들었습니다. 현재 캄보디아 캄포트주에 있는 항구도시인 시아누크빌에는 일본인 범죄 조직과 중국인 범죄 조직이 서로 협력하면서 완전히 도시를 점령한 상태입니다. 현재 시아누크빌은 중국 기업에 의해 도시 개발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은 중국인들 중에는 중국 마피아 조직이 상당히 들어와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중국 마피아 조직은 일본 야쿠자 조직들과 긴밀하게 연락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 내 야쿠자나 조폭 조직들이 대거 캄보디아로 옮겨갔고 은퇴를 한 조폭 지도자들은 아예 프놈펜 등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미 지난 이천십구 년 캄보디아를 현장 취재한 일본 언론에 의하면 최고급 레스토랑에는 벤츠와 롤스로이스를 타고 야쿠자와 캄보디아 고위 관리들이 항상 함께 나타났다라고 전했습니다. 일본에서 들어오는 야쿠자 조직 간부들에게는 현지 경찰이 공항에서부터 에스코트를 해주는 등의 편의를 서로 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캄보디아나 중국, 필리핀 등지에서 일본인 범죄 조직들이 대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시청은 해외에 있으면 추적이 어렵다라고 이유를 확인해줍니다. 휴대전화 통화 내역이나 씨씨티비 방범 추적을 당할 염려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필리핀이나 캄보디아 등에서는 체포될 가능성이 낮고 체포되더라도 쉽게 풀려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캄보디아의 시아누크빌과 같은 관광지 호텔이나 리조트에서 편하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일본인 관광객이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관광객이다라고 주장하면서 단속을 피하기도 합니다. 그동안 캄보디아에서는 일본인에 의한 특수사기, 인신매매, 강도 사건이 많이 발생하면서 골치 아픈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런 해외 조직들이 문제를 일으켜왔는데도 경시청은 손을 놓고 있었다고 비판합니다. 중국이나 필리핀에서 현지 경찰에 의해서 체포가 되면 추방되면 접수받는다는 식으로 무관심하고 무능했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이번 캄보디아 사건은 경시청의 타나보타 적발이라고 조롱합니다. 타나보타는 선반에서 떡이 굴러떨어졌다는 의미로 얼떨결에 일어난 행운을 의미합니다. 이번 사건이 적발된 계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일월경 캄보디아 경찰에 지금 감금되어 있다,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데 밖으로 외출도 못하게 한다라는 제보가 들어옵니다. 캄보디아 경찰이 시아누크빌의 리조트를 덮쳐서 수색을 한 결과 수십 명의 일본인들이 보이스피싱 범죄가 의심스러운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육십여 대가 넘는 휴대폰이 있었고 피해자들의 인적사항과 상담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는 서류를 발견하게 됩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이들을 포위하고 일본 경시청에 연락을 했습니다.
연락을 받은 경시청이 쉰 명의 수사관을 보내겠다, 송환에 협조해달라고 요청하면서 결국 송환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경시청은 가만히 앉아있다가 열아홉 명의 범죄자를 넘겨받은 것뿐이지 적발이나 체포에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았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젊은이들이 대거 캄보디아나 필리핀으로 떠나는 상황에 대해서도 아무런 대책이 없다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젊은이들이 여행을 마치고 들어오면서 마약을 운반하는 아르바이트도 해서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받아서 캄보디아로 떠나고 여행을 잠시 한 후에 귀국할 때에 가방을 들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경시청이 두 손을 놓고 있어서 결국 나리타 공항과 도쿄 세관이 나서고 있습니다. 갑자기 일본의 젊은이들이 해외여행을 많이 가는데 다들 본인의 돈이 아니라 누군가의 심부름을 하면서 공짜 해외 출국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고 다니는 가방에 유별나게 신경을 쏟거나 좌우를 두리번거리는 청년을 붙잡아 검색을 하면 대부분 밀수로 부탁받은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일 년 동안 나리타 공항에서만 부정 밀수 행위가 전년 대비 다섯 배나 증가한 여든여덟 건이 적발되었습니다. 과거에도 위험한 약물 등 밀수 심부름을 미끼로 해외여행 비용을 대주는 범죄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확산되고 있는데 대부분이 에스엔에스에서 어둠바이트를 검색해서 자발적으로 가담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나리타 공항 등 일본 공항에서 유별나게 이런 젊은이들이 많이 체포가 되는데 대부분 어둠바이트로 알게 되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하루에도 많은 젊은이들이 튀는 행동과 불안한 눈동자로 공항을 돌아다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나리타 공항은 운송업자의 의뢰에 주의하라라는 캠페인을 하루 종일 공항 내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경찰은 교통경찰의 황당한 깃발 신호와 흉기를 가진 강력범을 작대기로 막는 훈련을 하는 것으로 조롱거리가 되어왔습니다. 일본 젊은이들과 조직들이 캄보디아나 필리핀, 중국으로 몰려가고 거기에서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범죄를 저질러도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무능력한 일본 경찰이 이번 히로시마에서의 지칠 회의를 잘 경호할 수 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